국민의 미래가 합당 과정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당 주도 위성정당 더불어민주연합 당선인들 역시 민주당과 다른 진보당으로 흩어질 예정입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서 위성정당의 해체와 흡수는 예견됐지만 의원 꺼주기에 이어 보조금 꼼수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위성정당은 각각 창당 시 십 석 넘는 의원을 확보해 투표용지 앞번호부터 선거 보조금까지 혜택을 받았습니다. 경상보조금 지급일인 다음 달 십오일까지 의석수를 유지하면 추가로 정당 활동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 세금이 거대 양당에 중복 지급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개혁신당과 새로운 미래의 합당 합의로 받은 국고보조금에 대해 개혁신당은 반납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